잡았어. 쭈꾸미네. 쭈꾸미네, 쭈꾸미. 아, 또 쭈꾸미.
어, 갑오징어
낙지도 있어요.
낙지요?
예.
<laughs> 어디서 잡으셨?
여기요.
여기서요?
예. 한 마리 나오고. 대접. 잡았어. 또 쭈꾸미지. 빨간색. 쭈꾸미, 쭈꾸미. 아, 네, 쭈꾸미 같더라. 쭈꾸미 꺼내야 돼, 돼. 어우, 왔어. 잡았어. 잡았어. 잡았어, 잡았어. 또 쭈꾸미지. 아, 네, 쭈꾸미만 엄청 타네. 쭈꾸미, 쭈꾸미. 다리 하나 걸쳤어. 다리 하나 딱 걸쳤네. 안면도에서 빠지 타는 거 아니라고.
당신도 빠지 금지잖아.
잡았어, 또 잡았네. 어우. 아, 이제 됐다. 아, 또 쭈꾸미라도 잡아야지, 난. 난 또 쭈, 쭈꾸미만 잡을 거야, 오늘. 쭈꾸미만 잡아야지. 아, 잡았. 아, 이거 쭈꾸미는 빙변 나오는구나. 또 잡았어. 배터리가 충전되는 양보다 빠지는 양이 더 많은데, 여기? 이거 봐, 넣으면 나오잖아, 빨리. 여기 쭈꾸미 미쳤어요. 아이고, 갑오징어. 어허, 난리 났네. 어허, 어허. 다 쌌네. 어이, 방심하면 안 돼. 계속 쏘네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어, 없어, 이제.
같이
가보지, 뭐. 이제 쏠 먹물이 없지. 많이 싸서. 이렇게 빼는 거요, 갑오징어 먹물은. 그래야 안 맞아. 으짜! 와, 진짜 미쳤어.
누나다, 누나다. 또 잡았네. 아싸, 쭈꾸미. 오십 마리 채우겠네요? 오십 마리 채우겠어. 벌써 한 스무 마리 되는 것 같은데? 아, 그치. 야, 진짜. 제 시작. 괜찮아요. 안 튀겨요. 안 튀겨요. 한 번 더. 갑오징어. 그렇지. 에휴. 오징어, 오징어. 오십 마리 하겠다? 요 앞에는 갑오징어, 저기도 갑오징어 같아.
방금 벌써 앞에 던지니까 벌써 쭈꾸미 물어.
아, 그래요? 아, 그치. 쭈꾸미. 맞아, 쭈꾸미 많은 것 같아, 여기. 지금 막 넣으면 나와.
아, 일단 풀관조 됐을 때 저쪽 나가면은 잘 잡히겠는데.
그러니까요.
지금 저기 보트 저기 앞에다만 대놓고 가잖아요.
또 잡았어. 와, 미쳤어. 계속 나온다, 여기. 어, 또, 또 잡았어요. 야, 오십 마리 잡겠다. 이렇게 잡으면. 벌써 한 스무 마리 넘, 넘은 것 같은데요? 날씨도 그렇게 안 덥고 좋네요. 바람도 덜하고. 아, 바다님 감사해요.
아, 아까 이 할아버지한테 돈 좀 드리고 뭐 앞에 나가면 안 되냐고. <laughs>
혼자서 엄청 잡는 거 아니야? 그러면 내림으로,
그렇죠.
스피닝으로. 아, 또 붙었는데. 관악구에서 지금 오시면, 어, 서로분님 안녕하세요. 관악구에서 지금 오시면 차 막히면은 세 시간 반? 안 막히면 두 시간 반. 또 잡았어. 그치, 넣으면 나오지. 계속 이런다니까요? 또 잡았어요. 금방이야. 미쳤어. 좀 있으면 포인트 옮겨야 돼요. 여기 이제 잘 안 돼, 낚시. 물 빠지면. 저쪽은, 저쪽은 진짜, 저쪽도 잘 나와요. 확실히 안 나와. 물때 바뀌니까. 잡았다. 쭈꾸미.
갑이 쭈꾸미. 나와요, 쭈꾸미. 그만큼 잡았어. 집에 가도 되겠는데요? 스무 마리 넘었으면? 쭈꾸미가 이렇게 컸어. 쭈꾸미. 바로 앞에 내림이요. 아, 봉, 봉돌이요? 지금 삼 호 쓰고 있어요. 서울오백. 삼 호. 이제 안 나와. <laughs> 이제 안 나와, 이제. 확실히 가두 찍히면 안 나와. 이동할게요, 이동. 이동. 이동해야죠, 이제. <laughs> 이동. 이동할 거예요, 이동. 바로 옆에. 걸어서 한 이 분? 그 정도 걸릴 거예요. 아, 저 물 빠진 거 봐라. 아, 자, 오늘 오십 마리만 잡을 거예요. 아우, 더워. 아, 이 자리 괜찮네. 잡았어. 어, 걸렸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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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인데 걸렸어. 지금 스무 마리 넘었어요. 이십 마리. 아, 걸렸어. 갑오징어인데. 밧줄에 걸린 게 아니라 여기 뭐지? 우진이 저기 어디냐? 브레이크 라인이 있어요. 브레이크 라인. 어, 오늘 물빨 그렇게 안 세요. 여기 인천, 인천에서 만약에 오늘 같은 날 사십 퍼센트 쓴다 그러면 여기는 오면 돼요. 여기는 물살이 되게 약한데. 여기 아까 거기서 이동한 거 그거까지 세 시간? 나올 때 잘 나오더라고요. 나올 때. 안 나올 땐 안 나오고요. 아, 뽀기님 안녕하세요. 여기요 해변항이에요. 배터리가 살살 녹아요. 더워서.
히트. 세 번 던졌는데 세 번 나오네. 쭈꾸미 여기가 잘 나와요. 이거는 어쩔 수 없어. 사리 때도 이런 거 상관없어요. 여기는 그냥 나와요. 열두 시 또 나오잖아. 계속 나온다고. 지금 던지면 나왔죠. 지금 던지면 계속 나와요. 지금은 이제 간조잖아. 좀 있으면 오십 마리 잡겠다. 잡았다. 잡았어, 잡았어. 어, 잡았네. 쭈꾸미, 쭈꾸미. 뻘물, 뻘물. 많이 빠지면 좋은데 보통은, 왜냐면 저기 위에서 하면 못 잡는단 말이에요. 물이 많으면. 쭈꾸미 여기서 나오고 있어. 아유, 안 된다. 안 돼, 쳐야 돼. 안 나올 때는 쉬고, 나올 때 한 시간만 잡으면 한 스무 마리 잡잖아요. 야, 삼십 마리째인데 이거 나오면, 어우, 아, 이제 갑니다. 아우. 아, 집에 가자 이제. 아, 삼십 마리. 삼십 마리째. 삼십 마리 채웠어요. 아, 오십 마리는 죽어도 못 잡겠다 진짜. 야, 지금 나오면 피딩 아니야 또 이상하게? 왠지.
아, 갑오징어 하나 잡았어요. 갑오징어 하나 잡았어요. 좀 작아요. 오징어 귀엽죠? 오징어 하나 나오다니. 갑오징어 하나 추가. 갑오징어 여섯 마리째. 아, 사십 마리 잡았다. 사십 마리 잡았어. 일몰 타임이 피딩이 시작됐어요. 지금 넣으면 나와. 또, 또 넣으면 나온다. 안 나오다가 또 나와요. 어, 야, 진짜 피딩이야, 피딩. 넣으면 나와. 넣으면 나온다. 와, 미쳤다. 넣으면 나온다. 또 피딩이에요. 넣으면 나와요. 아, 오십 마리 잡았어. 이렇게 나오면. 팔십이다. 와, 사십 마리 잡겠는데? 야, 자, 사십 마리, 사오십 마리 잡겠다. 사오십 마리 잡겠어. 쭈꾸미, 쭈꾸미. 쭈꾸미 잘 나오네요, 이제 또. 물때가 되니까 잘 나와요. 한 사십 마리 잡을 것 같아요. 사오십 마리.
네. 안녕하세요. 쭈꾸미. 쭈꾸미 잘 나오네요. 아, 여섯 마리요? 아, 여섯 마리 잡으실 거예요. 지금 입질 너무 많이 와서 지금 바빠요. 지금 좀 오십 마리 채우고 싶어가지고. 사십 마리 넘었어요. 쇼쇼님 안녕하세요. 사십 마리 넘었어요. 지금 오십 마리 채워야 돼가지고 좀 바쁘네요. 지금 좀 있으면 안 나와서 한 삼, 사십 분밖에 안 남았어 지금. 또 잡았다. 와, 욕 나올 거야 이제. 아, 자꾸 인사드릴게요. 예. 안녕하세요. 식사요? 그, 한 마리씩 자꾸 인사드릴게요. 한 마리 또 잡았어. 쭈꾸미에요, 쭈꾸미. 오십 마리 잡을 것 같아요. 좀, 좀만 더 열심히 하면 잡을 것 같아요. 오십 마리. 흔드는 거 보이죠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흔드는 거. 바닥을 긁으면 걸려요. 바닥을 안 걸려야 돼. 안녕하세요. 미스터리님 안녕하세요. 소통이 안 된다고요? 다 보고 있어요. 인사를 안 하니까 소통을 안 하는 거죠. 인사해 주시면 인사 다 해요, 저. 위에도 인사 안 하신 것 같은데? 안녕하세요. 소통 잘 되죠? 낚시 이렇게 뒤로 하잖아요, 저. 인사를 안 해주시면은 제가 누가 왔는지 몰라요. 아프리카랑 틀려요. 이거는 아프리카는 누구 오면 누구 오셨다고 이렇게 뜨잖아요. 유튜브는 그냥 아무것도 안 떠요. 그래서 몰라요. 인사를 해주셔야 돼요. 뒤로 이렇게 뒤로도 할 수 있어요. 보면서 인사하면서 얘기하면서 잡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말씀을 안 해주시니까 모르는 거예요, 누가 온지.
제가 일부러 인사를 안 드린 게 아니라 인사를 지금처럼 주시면 인사해요. 아프리카랑 생각하면 안 돼요. 아프리카는 딱 등장하자마자 누구 왔다고 이게 뜨거든요. 유튜브는 그런 게 없어요. 여기서 한 십 미터만 가면 이제 입질 끝. 못 잡아요 이제. 쭈꾸미, 쭈꾸미, 쭈꾸미. 잘 나오죠. 그래도 들물인데도 이렇게 나와요. 잘 나와. 오십 마리 하겠어요. 조과를 보여달라고요? 잠깐만 기다려요. 보여줄게. 이 카메라 좀 옮기고요. 불 들어와서 안 돼. 옮기고 보여줄게요. 아이고 힘들어. 아, 감당감당하네. 아, 이거 보여줘요? 잡은 거? 잘 봐요. 또 이거 또 텐션을 또 내려야 되잖아. 잠깐만 기다려봐요. 짜잔. 땅 보여? 땅? 잘 보이죠? 여기서 어, 힘들어. 아, 에라 모르겠다. 에이. 어때요? 잘 보여요? 잘 보여요? 갑오징어 여섯 마리, 낙지 한 마리, 쭈꾸미 뭐 사십 몇 마리? 낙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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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지. 쭈꾸미하고 사이즈 봐봐요. 낙지가 훨씬 크지. 두루박 속에 또 있어. 두루박 속에 또 있어요. 아이고야, 나왔다. 낚싯대 걸어주세요. 정창이 낚싯대.
쭈꾸미요. 쭈꾸미. 만조에도 나오네. 세상에. 만조에도 나와. 릴을 감으면 안 돼, 만조에는. 감으면 비거리 까먹어요, 벌써. 많이 감으면 안 돼. 최대한 조금 감아요. 텐션만 그냥 유지시킬 정도만 요만큼씩. 앉아서, 예, 앉아서 하고 있어요. 감사해요. 아, 힘들어. 나 오늘 쭉 장원이에요, 여기서. 전체에서. 대천 전체, 여기 전체에서 장원이에요, 지금 마리수. 아, 나 목살 세다. 쭈꾸미 또 잡았죠. 만조까지 보면, 간조 또 보면 백 마리 잡겠는데? 아, 씨, 욕심 같아서 백 마리 하고 싶은데 체력이 딸려서 욕심 부리면 안 돼, 사람이. 지금 안 나오는데 이 정도란 말이야. 아까는 한 시간 만에 한 이십 마리 쏟아졌어. 어, 어겼어. 잡았는데 밧줄에 걸렸네. 아유, 끝났어요, 이제. 이제 끝났어. 하나 더? 하나 더요? 와, 나 미치겠네. 하나 더 할까요? 아, 힘든데. 나 커피 사 먹어야 돼요. 물을 못 먹었어. 하나 더? 육 호 봉돌? 한 칠 호 봉돌 쓸까요, 한번? 커피하고 햄버거 주셨어요. 커피하고 햄버거. 너무 고마운 분들, 목마를 때.
이 양반 이 차 접종하고
아,
방학제도 가자고.
보통 집에 있는 것보다 낫죠. 차는 안 막혀요? 차 막히던데, 지금?
엄청 높아요.
어디서 오셨죠, 또?
통일도, 통일도.
와, 엄청 많이 생겼어.
오, 감 많이 잡으셨네.
엄청 게 많은데.
역시 최고 잘하시네.
<laughs>
낚시 지금 이제 물이 들어오는 겁니까?
예, 물 들어와요.
응.
이제 끝났어요. 거기 포인트까지 안 가요, 좀 이따.
이게 나.
많죠? 많죠? 잘 보이나요? 아이고, 이게. 아유, 감사해요. 나중에 또 오세요. 또 보면 되니까. 다음에는 백 마리 한번 잡아보도록 노력 한번 해볼게. 물때 좋을 때 와서. 오늘처럼 물때 엉망인데 오면은 좀 힘들죠. 들어갈게요. 김희동님 일억 감사합니다. 소소님 어서 들어가세요. 피곤하시겠다. 아이고, 힘들다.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 소소님 들어가세요. 이제 종료해야죠. 이제 배터리도 없어. 감사합니다.